일본에 위치한 윤동주 시인의 기념비 앞에 심어져 있는 한일우호의 상징, 무궁화 나무가 지난해 말부터 수차례 훼손된 것으로 드러났다. 일제 저항 민족 시인인 윤동주의 발자취가 남아있는 일본 교토 우지시에 한일우호의 상징으로 심어진 무궁화를 누군가 꺾어서 훼손한 것이다. 12일 아사히 신문에 따르면 일본 교토부 우지에 위치한 윤동주 시인을 기린 기념비 앞에 심어진 무궁화가 지난해 말부터 몇 번이나 꺾인 채 발견됐다. 윤동주 시인은 1943년 7월 독립운동에 관여한 혐의를 받아 1944년 3월 교토지법에서 치안유지법 위반 혐의로 체포돼 후쿠오카 형무소에서 생을 마감했다. 우지시는 교토에 소재한 도시샤대학에 다니던 윤 시인이 1943년 6월 대학 친구들과 함께 송별회를 한 뒤 우지천 상류의 아마가세 다리 위에서 기념사진을 찍은 곳으로 유명하다. 우지시 지역 주민이 중심인 일본 시민단체 시인 윤동주 기념비 건립위원회는 2017년 10월 윤동주 시인을 기리기 위해 아마가세 다리와 댐 사이에 위치한 우지천 시나코바시 기슭에 시인 윤동주 기억과 화해의 비라는 기념비를 세웠다. 그리고 지난해 10월 이 비 건립 2주년에 맞춰 우지시가 마련해준 곳에 재일본 대한민국 민단이 한일우호의 상징으로 윤 시인의 안식을 기원하는 뜻을 담은 무궁화 한 그루를 심었다. 아사히는 무궁화를 한국의 국화로 소개하며 한국 민간단체가 한일 우호를 바라며 윤동주 시인의 마음이 안녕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심었다고 전했다. 그러나 1m 이상이던 이 나무는 지난해 말부터 여러 번 꺾이는 등 훼손돼 지금은 높이가 낮아졌다고 한다. 기념비를 설립한 건립위원회 대표인 안자이 이쿠로 리스메이칸 대학 명예교수 등은 11일 우지시 시청에서 기자회견을 가지고 생명을 소중히 하는 마음을 담은 비 앞에서 나무의 생명을 해치는 건 그만해달라고 호소했다. 또한 안자이 명예교수는 만일 다른 견해가 있다면 말로 해야 할 것이라고 말했다. 단체 측은 나무 앞에 주의를 적은 게시판을 검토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한편 올해로 윤동주 시인의 서거 75주기를 맞았다. 이를 기념해 국내외에서 다양한 추모 행사가 진행됐다. 올해 초 국내에서는 영화 동주의 특별 상영회가 개최되었으며 미국 뉴저지에 위치한 한 호텔에서는 추모 공연이 펼쳐지기도 했다. 이 공연을 연 밴드 눈 오는 지도는 윤동주의 시를 노래로 만들어 부르는 팀이다. 팀의 리더인 한은준 씨는 당시 연합뉴스와의 통화에서 이번 공연은 윤동주 한 사람만을 추모하고 높이는 것이 아니라 그 엄혹했던 시절을 돌아보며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기를 염원하며 살아갔던 독립운동가들을 함께 기억하는 무대라며 오늘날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도 될 것이라고 말했다.